내일 축구 그것 때문에 성남시청을 가봐야 되는데 내일 너무 바빠서 내일 못 갈 것 같아요. 그래도 성남 축구가 영원할 겁니다. 성남 축구 화이팅!
성남시 이재명 시장은 조속한 시일 내에 성남에프씨 축구단을 인수하여 성남시민축구단으로 재창단할 수 있도록 적극 나설 것을 촉구한다!
성남에프씨가 성남시에서 인수를 하여서 성남시민구단으로 시민의 품에 제대로 성남시민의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